벌써 10분이나 지났어? 지금 11시 52분인데, 12시 반까지만 보자. 짧은 플레이. 어? 뭐지? 일기? 일기를 참 꾸준히도 쓰네요. 뭐지? 깍깍. 안 읽어본다. 또 뭐 나올까 무서워요. 아이씨, 지를 것 같네, 이거. 이러니까 동생이 옆에 있어야 된다니까. 재물이야, 재물은. 재물이야, 재물. 아, 이런 개 같은. 아, 이게 스토리가 있어야 재밌는데 스토리가 뭔지 모르겠고. 그렇다면 영어라도 몇 가지는 뭐 알아볼 수 있으니까 뭐 스토리를 알 수 있지. 이거는 뭐, 씨. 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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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만. 파워 불만. 어디로 갈까요? 또 창문을 가야 되나? 아, 또, 우와! 하고, 아니네. 12시까지 할까? 아, 진짜 딱 초반만 하고 끝낼게요. 그 전에 여기 좀 나가자. 여기 좀 나가자. 자, 오늘 퀘스트가 뭐죠? 뭐가 생겼나봐요. 아, 나 짜증나. 정말 짜증나. 나가자고. 야, 집안에 무슨 일 생겼으면, 주변에 있는 이웃 사람들에게, 특히 어른들에게 도움을 청해야지, 멍청멍청아. 넌 그런 것도 생각 못하니? 자자. 아, 왜 안 자, 얘가? 불면증 있니? 빰, 빰, 빰. 아, 무서우니까 노래를 부르면서 해야 돼요, 노래를. 무슨 노래를 부르지? 아, 뭐 어쩌라는 거야, 나보고. 아, 진짜 자꾸 게임에 집중하다 보니까 눈이 저쪽으로 가긴, 눈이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눈이 모니터 속으로 빨려 들어갈 것 같은 느낌이야. 이렇게 딱 컴퓨터 할 때는 항상 떨어져서 합시다. 어쩌라고, 이마. 어? 세이브님 잠깐만 비켜주실래요? 근데 이게 원래 판타지인가? 저건 뭐지 도대체? 아이고.
전 여기서 이제 어떻게 빠져나가야 될까요? 아, 먹은 거 역류할 것 같다. 오늘 너무 많이 처먹은 것 같아요. 배가 불러요. 너무나도 배가 불러요. 강렬한 콧바람. 아, 근데 한국어였으면 더 무서웠을 듯. 막 스토리 이해하고 하면 무슨 이상한 뭐 무서운 단어 같은 게 나오고 막 무서운 뭐 분위기에 흘려갖고 어쩌고저쩌고저쩌고저쩌고. 그냥 그렇다고요. 아, 나 진짜 어디로 가라고. 예? 아니, 그리고 이거 그림이 별로 예쁘지도 않으니까 더 무서워. 여기는 뭐 어디 뭐 하는데? 근데 너 부모님 없니 근데? 부모님이랑 같이 자면 안 되니? 아, 나 진짜 이거 씨. 뭐야 이거 뭐가 999야? 뭐 체력이 999는 아니고. 뭐 스탯 좋네. 또 뭐 하는 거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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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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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이템? 아이템도 없는데? 아무것도 없어. 지금 아무것도 없는데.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이거 뭘 해야 하냐? 시간도 더럽게 안 가네. 씨, 빨리 30분 전 갔으면 좋겠다. 안 읽어. 노래 틀고 갈까? 졸라 무서운데. 잠깐만 갔다 올게요. 멈추, 아. 어! 노래 소리 들리면 안 될 텐데. 됐다. 이 정도. 빰빰빠밤빰빰빠밤. 스토리 진행이 안 되겠어요. 아, 이게 딱 그거 뭐라고 해야지? 공략? 공략이 아니라 그 잠깐 그 뭐라고 해야 되지? 포인트 같은 데선 이렇게 딱 스토리 진행이 안 될 땐 모든 방을 둘러보라 했는데 지금 모든 방을 둘러봐도 아무런 스토리 진행이 되지 않고 있어요. 어떻게 해야 되지 난? 여기서 게임이 끝나는 건가? 노래가 좋네요. 일단, 아, 여기 말고, 아, 이 병신 같은. 일단 저장을 하고.
북벤딱 북백맥 각 느낌표 물음표 각. 하, 개짜증나네 씨. 별거 이 개가. 어떻게 하나 우리 만남은 빙글빙글 돌고. 진짜 어떻게 하지? 어? 아니네. 아, 이거밖에 없잖아 지금. 어? 어떻게 해야 되노? 아, 게임 다 하지 말까? 거지 같은. 어? 놀래라, 뭐 안 나가준 줄 알았네. 조금만 쉬고 가지 마라. 아씨. 하. 난 이렇게 같은 방에서 이렇게 하는 거 보다 이렇게 쭉쭉 지나가고 스토리 진행이 이렇게 쭉쭉 되는 그런 게 좋아. 이렇게 쭉쭉 그냥 가는 미로 같은 것처럼 이렇게 쭉쭉 가는 거. 아, 놀래라, 씨. 밥을 먹을까? 오늘 반찬은? 오늘 반찬은 어쩌라는 걸까요, 도대체? 잠깐만요. 10초면 돼요, 10초면. 10초면 되니까, 10초면. 노랫소리가 들린지, 여기까지 들린지 안 들린지 모르겠다. 그냥 제대로 된 한글판을 구할 걸 그랬나? 이게 제 한글판 같은데. 이거. 거지 같은 씨발. 아, 죄송해요. 욕했네요.
아이, 놀래라. 아, 진짜. 아, 뭐야. 아, 저 나오자마자 나갑시다.